어린이 안전벨 장착 전문 파워나비입니다. 오늘은 여기 둔촌동에 있는 한국체대 우리 태권도 차량에 어린이 하차벨 작업을 요청하셔서 이쪽으로 출장 나와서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린이 안전벨은 십이 세 이하의 어린이가 탑승하는 모든 통학버스, 통학 차량에는 모두 다 장착을 해야 되고요. 어, 현재 나고 있는 겨-, 소리는 경고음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경고음이 울리는 가운데 가장 뒷자리에 있는 하차 확인 벨을 눌러주시면 종료가 되는 시스템이고요. 어, 이 분여가 경과한 후에는 외부에 장착한 사이렌과, 어, 전방과 후방의 비상등이 점멸되게 됩니다. 현재 요 어린이 하차벨은 장착을 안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자동차 검사 시에도 단속 대상이 되고요. 경찰청에서도 단속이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. 아직도 장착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파워나비로 연락하셔서 장착하시길 바랍니다. 파워나비에서는 서울, 경기, 인천 지역은 출장 장착으로 해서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린이 하차벨에 관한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파워나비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